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레이스 doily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오늘의 lovely한 레이스 doily는요, 단마다 바뀌는 패턴으로 뜨기 때문에 뜨면서 지루하지도 않고 정말 재미있게 뜰 수 있는데요. 한번 떠보시면 은근히 homedeco에 사용하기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레이스 doily는 테이블 매트나 centerpiece 등으로 활용하시기 좋고요. 또는 집안 어디에 두셔도 멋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오늘의 디자인은 총 스무 단으로 디자인된 패턴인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한 단 한 단 떠가시면 아주 쉽게 완성되니 초보자 분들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 그래픽 도안을 첨부해서 함께 넣어드리고 있으니 보면서 쉽게 따라서 뜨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사용할 재료는요, 코튼실인데요. 굵기는 비슷하지만 왼쪽에 있는 베이지색 톤은 일반 코튼실이고요. 오른쪽에 사용된 실은 코팅된 레이스 얀입니다. 사용할 코바늘은 선택하신 실에 따라서 원하는 굵기를 택하시면 되는데요. 저의 경우는 비슷한 굵기의 실이지만 한쪽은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떴고요. 여기 보이는 베이지색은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떴고요. 오른쪽의 작품은 모사용 코바늘 오 호를 사용해 봤습니다. 같은 패턴이고 비슷한 재료이지만 이렇게 바늘이나 또는 텐션에 따라서 다른 크기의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doily의 사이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의 베이지색 톤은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떴고요. 지름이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의 작품은 모사용 코바늘 오 호로 떠서 지름이 삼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그럼 오늘 저는 모사용 코바늘 오 호를 사용해서 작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직 링을 만들어 주세요. 매직 링을 만들어 주신 후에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처음 뜨는 사슬 세 코는 한길 긴뜨기로 표현됩니다. 이어서 한길 긴뜨기를 열한 코 더 떠주세요. 링 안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열한 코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를 다 뜨신 후에 꼬리실을 당겨서 링을 닫아주세요. 처음 떴던 사슬 세 코와 함께 총 열두 코의 한길 긴뜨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서 일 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 단이 완성되었고요. 이어서 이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같은 코에 첫 번째 코가 되겠죠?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렇게 첫 번째 늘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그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떠주세요. 이번 이 단에서는 매 코마다 늘림을 한 번씩 해주겠습니다. 다음 코에도 한길 긴뜨기 두 코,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두 코씩 떠서 총 열두 번의 늘림을 해주겠는데요. 처음 떴던 사슬 세 코와 함께 스물네 코의 한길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왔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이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이번엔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세 코, 또다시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세 코 떠주시고 한 코 건너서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반복해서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사슬 세 코까지 떴고요. 이번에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사 단을 시작하기 위해 먼저 빼뜨기로 자리를 한 칸 이동해주세요. 여기 사슬 세 코가 있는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입니다. 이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세 코 떠주세요. 같은 공간에 이렇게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떠주시면 처음 떴던 사슬 세 코와 함께 총 네 코의 한길 긴뜨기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다음 사슬 공간으로 넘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 네 코 세트를 같은 사슬 공간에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네 코 다 떴고요. 계속해서 동일한 작업을 반복해주세요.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를 네 코씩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사 단을 모두 떠서 진행해주세요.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왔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바로 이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떴습니다. 이어서 사슬 다섯 코를 떠주세요. 사슬 다섯 코를 뜨신 후에 또다시 한길긴뜨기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다섯 코, 그 다음 세트들 사이에 한길긴뜨기와 한길긴뜨기들 사이에 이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계속해서 사슬 다섯 코, 그리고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를 이렇게 떠주세요. 동일한 방법으로 쭉 반복해서 떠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사슬 다섯 코까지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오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육 단을 시작하기 위해 빼뜨기 한 코로 자리 이동을 해주세요. 사슬 공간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동일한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다섯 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도 같은 사슬 공간에, 여기가 되겠죠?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를 한 코 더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를 두 번 떴습니다. 사슬 다섯 코, 이어서 이번에는 다음 사슬 공간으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다섯 코, 이번에도 같은 사슬 공간에, 네, 동일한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를 한 코 더 떠주세요. 앞으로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다섯 코를 뜨신 후에 다음 사슬 공간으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 또다시 사슬 다섯 코를 뜨신 후에 같은 사슬 공간에 두 번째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사슬 다섯 코와 짧은뜨기를 병행해서 떠주시는데 한 개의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를 두 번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턴을 참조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짧은뜨기 떴고요. 사슬 다섯 코 대신에 이번에는 사슬 두 코와 그리고 첫 번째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사슬 다섯 코를 대체하였습니다. 사슬 다섯 코 대신에 사슬 두 코, 한길 긴뜨기 한 코고요. 대신에 사슬의 중간 부분에 저희가 위치하게 됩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를 뜨면서 칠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슬을 세 코 떠주세요. 그리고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세 코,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사슬 세 코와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사슬 세 코까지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이렇게 칠 단을 완성하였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빼뜨기 한 코를 더 떠서 자리 이동을 해준 후에 팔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를 떠주세요. 역시 계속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코. 이렇게 해주시면 한길 긴뜨기 네 코 세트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를 네 코 떠주세요. 이번 팔 단에는 이것의 반복입니다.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이렇게 계속해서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네 코 세트를 떠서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세트까지 떠왔고요. 첫 번째 한길 긴뜨기인 사슬 세 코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팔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구 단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슬 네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다음 세트들 사이에 짧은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여기 보이시죠? 한길긴뜨기 네 코와 네 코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한길긴뜨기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한길긴뜨기 세트 사이에 이렇게 코바늘 쑥 넣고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을 반복해서 구 단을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 사슬 네 코까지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구 단이 완성입니다. 빼뜨기 한 코를 더 떠서 사슬 공간으로 이동해서 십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세 코 떠주시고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이렇게 반복해서 십 단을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세트까지 떠왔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십 단이 완성입니다. 사슬 한 코 떠주시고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사슬 다섯 코. 이어서 다음 세트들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를 떴죠? 이어서 사슬 다섯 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코바늘 쑥 넣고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다섯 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반복해서 십일 단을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 사슬 다섯 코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셔서 단을 완성하겠습니다. 빼뜨기 한 코로 자리 이동을 해주세요. 이어서 사슬 세 코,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두 코, 이어서 사슬 두 코, 역시 계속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 이번 단에서 반복하실 부채 무늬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 세 코 다 뜨신 후에 사슬 두 코, 이어서 계속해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 이렇게 한길 긴뜨기 여섯 코가 되는 부채 무늬를 앞으로 이 십이 단에서 계속해서 반복해 주겠는데요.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세 코, 사슬 두 코, 그리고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 이것을 반복해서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부채무늬까지 떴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십이 단이 완성입니다. 이어서 사슬 여섯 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부채무늬의 중심인 사슬 두 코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사슬 세 코. 이번에는 부채무늬와 부채무늬 사이에 이 자리가 되겠죠? 여기 이 사이 공간에 한길긴뜨기 한 코. 이어서 사슬 세 코, 부채무늬의 중심 사슬 두 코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세 코, 부채무늬 세트들 사이에 이 공간엔 한길 긴뜨기 한 코, 사슬 세 코, 부채무늬의 중심 사슬 공간엔 짧은뜨기 한 코, 사슬 세 코, 부채무늬들 사이에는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사슬 세 코를 떴고요. 이번에는 처음 떴던 여섯 개의 사슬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십삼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어서 빼뜨기 한 코를 더 떠서 자리 이동을 하겠습니다. 사슬 공간으로 이렇게 이동하신 후에 사슬 세 코 떠주시고요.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더 떠주세요. 이번 십사 단에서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 세트를 반복하겠습니다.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코, 이어서 그 다음 사슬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세 코.
이렇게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를 세 코씩 떠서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까지 떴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십사 단이 완성입니다. 기둥사슬 한 코 떠주시고 동일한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여기가 되겠죠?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한길긴뜨기 세트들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네 코, 한길긴뜨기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한길긴뜨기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반복해서 계속해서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떴고요. 마지막 사슬 네 코는 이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슬 한 코, 실 감아서 첫 번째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를 한 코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 한 코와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십육 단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슬 네 코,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네 코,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계속해서 십오 단과 동일한 패턴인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사슬 네 코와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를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떴고요. 이번에도 마무리를 역시 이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사슬 한 코, 실 감아서 첫 번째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 한 코. 이렇게 마지막 사슬 네 코를 사슬 한 코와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대체하였습니다. 십육 단이 마무리되었고요. 십칠 단은 사슬 한 코와 짧은뜨기 한 코로 시작합니다. 이어서 사슬 다섯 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다섯 코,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번 단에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다섯 코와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를 계속해서 병행해서 진행해 주세요.
마지막 사슬 다섯 코를 떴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십칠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빼뜨기 한 코를 더 떠서 자리 이동을 해주세요. 십팔 단은 사슬 세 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더 떠주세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이렇게 계속해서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네 코씩 떠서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세트까지 떠왔고요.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주세요. 십팔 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사슬 한 코 떠주시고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세트와 세트 사이입니다. 이어서 사슬 다섯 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사슬 다섯 코, 역시 세트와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의 반복입니다. 사슬 다섯 코와 한길 긴뜨기 세트와 세트 사이에 코바늘 쑥 넣고 짧은뜨기를 떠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슬 다섯 코, 세트 사이에 짧은뜨기 한 코. 이렇게 십구 단을 진행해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짧은뜨기까지 떴고요. 이번에는 사슬 두 코와 첫 번째 짧은뜨기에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슬 다섯 코는 사슬 두 코와 한길 긴뜨기 한 코로 대체했습니다. 마지막 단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네 코, 한길 긴뜨기 네 코를 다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이어서 같은 공간에 또다시 한길 긴뜨기 네 코.
이번에 반복하실 세트는 바로 이 부채무늬입니다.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어서 다음 사슬 공간에는 부채무늬, 한길긴뜨기 네 코를 같은 공간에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네 코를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이어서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네 코. 이렇게 부채무늬는 총 여덟 코의 한길긴뜨기를 같은 사슬 공간에 떠주면 됩니다. 마지막 네 코 다 뜨신 후에 다음 공간에 짧은뜨기 한 코. 이것을 이제 반복해 주겠습니다. 부채무늬는 한길긴뜨기 네 코, 사슬 한 코, 한길긴뜨기 네 코고요. 그 다음 사슬 공간에 짧은뜨기로 마무리해 주세요. 마지막 세트를 다 떠왔고요. 첫 번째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사슬 한 코를 뜨신 후에 실 잘라주시고 꼬리실을 당겨서 빼주세요. 이번에는 돗바늘에 실을 꿰어서 hidden stitch로 doily를 마무리하겠습니다. Hidden stitch를 뜨셨으면 이제 꼬리실을 편물의 뒷면에 감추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스무 단에 걸친 doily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예쁜 doily가 완성되었는데요. 지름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삼십이 센티미터 지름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아름다운 레이스 doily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